안녕하세요. 천왕신궁입니다. 여러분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긍정적인 성격의 소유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급박한 상황인데도 아직까지 내가 거기까지 위험을 빨리 감지하지는 못하시는 것 같아요, 다들. 그리고 음양 중에서는, 음양 오행에서는 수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라고 하면 물을 뜻하죠. 그렇다 보니 성격이 되게 긍정적이고 아주 활발하시고 남녀 모두 이성들에게 관심이 아주 많으신 띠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먼저 17살 우리 고등학교 1학년 정해생 친구들부터 먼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아주 치열하게 입시 전쟁을 뚫고 고등학교에 진학하신 걸로 보입니다. 미래의 수능에 대한 입시 전쟁도 만만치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 부모님들의 진심 어린 불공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똑똑하신 분들도 많고 다재다능하신 친구들도 많고 여러 방면에서 뛰어난 재능들이 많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부모님들이라면 불공에 따라서 우리 자손들이 어떻게 성공하는지 어떻게 더 나아가는지의 여부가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요, 29살 을해생 분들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의 덕이 조금 부족해서 이른 나이에 내가 자주적이고 독립적이게 변해야 되고 그런 일들에 관여를 해야 되고 큰 돈을 만지는 직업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뭐 보험이라던가 청년 사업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 보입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직장의 이직이나 문서의 운은 많아 보입니다. 지금 앉은 자리에서 남보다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더 뛰어난 모습을 윗사람들에게 보여드린다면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 같습니다. 연애운은요, 자기 하기 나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중에서도 여자분들은 조금 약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장이나 간 건강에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우리 41살 계해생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요식업이나 아니면은 호프집? 물장사라고 하죠. 그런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또는 금융직에 관련 종사자가 많아 보이시기도 하고요. 지난 2년 동안 손해나 아니면은 금전적으로 많이 흘러보내는 수전이 많았다. 새 사업으로 추진한 인해서 문서의 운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장에 그렇게 큰 부자, 성과를 논할 수는 없지만 귀인의 덕은 생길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연애운 관련해서는 여자분들이 더, 시집간 여성분들이 더 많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여자분들은 작년부터 가정에서 이렇게 우리 대주님들과의 마찰이나 조금 바람이 조금 분다고 하죠. 이런 일들을 해결해야 되는 수전이 많아 보여요. 아직까지 이번 연도에도 가정에 대한 문제는 풀지 못한 숙제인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가를 못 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성운의 극에 달아서 아무래도 내 옆자리에 그 옆구리에 허전함으로 인해서 빨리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하지만 결혼 운기도 상승되는 추세이니까요. 아직까지 즐기고 싶은 마음도 포기가 되지 않는 마음도 이게 양극성을 띠고 있다 그래요. 내가 아니면 행복한 솔로로 살 것이냐, 옆구리가 비는데 빨리 내 짝을 찾을 것이냐. 근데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현재 이성분들이 옆에 있으시다면 돼지띠 남자분들도 속하지만 여자분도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내 걸로 이렇게 침발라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 그러면은 조금 인연의 운이 몇 년 뒤에 들어오겠다 라고 말씀하시니깐요. 요 점 잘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는 53살 우리 신해생분들입니다. 어휴, 이분들은 음주 가무에 능하신 <laughs> 우리 대주님이랑 기주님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요, 작년, 재작년 금전, 사랑, 건강 모두 다 안 좋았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우리 대주님과의 관계라든가 자식들의 관계라든가 소리가 많이 났었어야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물 들어온 김에 노저라가 계묘년에 저희 할머니가 우리 돼지띠 53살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해운년, 좋은 해운년을 맞이했기 때문에 물 들어온 김에 노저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53살 신해생분들은 이런 좋은 운기를 가졌으면 더욱 탄력을 받아서 더 높이 올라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단골집을 찾으셔서 어떻게 해서 내가 더 좋게 올라갈 것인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요, 65살 기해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은요, 금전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매매라든가 장사라든가 뭐 영업이라든가. 금전적인 손실은 작년에 아주 많았어요. 돼지띠 <laughs> 분들이 대체적으로. 근데 재물, 건강 뭐든지 다 갖고 가라는 운세를 지니신 것 같습니다. 자녀들을 통해서 기쁜 소식을 받게 될 것이다. 자녀들한테 효를 받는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손의 운이 특히나 많고 자손들이 다복한 다둥이 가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가정 내에 금전이나 재물, 건강운 모두 성취하게 될 것이므로 이 점 참고하시고 참 부럽네요. 네. 다음으로는 77살 정해생분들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끝자리가 7에 해당되는 노재성주의 운을 맞이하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이뤄놓은 것은 많으나 거기에 따른 허무함이나 공허함, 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으신 성격의 소유자들이 많다 보니 내 거를 다 이루고 나면은 허무함이나 공허함으로 인해서 우울증이라던가 이 나이쯤 되셨으면 노인 우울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 동시에 건강운이 조금 약하게 들어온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 부모님이 77살 정해생 돼지띠 분들이라면 노치원을 조금 보내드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돼지띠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제가 제 개인 채널 말고도 GT엔터테인먼트라는 곳에서 같이 일을 하게 됐는데요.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실시간 무료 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을 긴장을 해서 또박또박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이렇게 하게 되었으니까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혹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천왕신궁이었습니다.